네, 안녕하세요. 조남철 세무사.
이종석 세무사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종합부동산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무사님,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죠?
네네. 우리 종합부동산세라는 거는 인별과세이기 때문에 개인이 소유한 전국의 모든 토지나 주택 이런 것들을 이제 합산해서 과세를 하겠다는데, 특히 주택분에 대해서는 과세 기준이 상당히 낮기 때문에 주택수가 두 채, 세 채만 돼도 고민해 볼 필요성이 있을 정도로 세금이 달라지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합산배제라는 말을 쓴다는 건 합산하지 않겠다는 거. 그러니까 종합부동산세를 좀 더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를 저희가 알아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합산배제되는 주택은 많이 있습니다만은 현실적으로 우리가 맞닥뜨릴 수 있는 건 사원용 주택이라던가 아니면은 독특한 다양한 주택들이 있는데, 그런 건 이제 배제하고 저희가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만 살펴본다면은 저희가 이제 주택임대사업자라고 하죠.
네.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정부에서는 많은 혜택을 주면서 등록을 이제 장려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현재 많이 축소를 다시 하고 있죠. 그래서 약간 뒤통수를 맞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시겠지만, 저희가 그러면은 어떤 부분이 우리가 현재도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실제 사례 혹시 있으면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저한테 실제로 이제 문의를 해줬던 부분인데, 자신이 이제 다가구 주택을 건설을 해서 그 부분을 가지고 이제 주택임대를 등록을 하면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특히 이번에 종합부동산세 너무 무서운데, 이것도 가능할지 저한테 이제 직접 찾아와서 상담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살펴보니까 현재 그냥 매입 임대주택에 대해서는 좀 혜택이 많이 줄었죠. 왜냐하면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된 지역에서는 현재는 그걸 새롭게 임대에 등록을 한다고 해서 혜택을 주지 않습니다.
네.
근데 만약에 건설 임대 주택을 한다고 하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정대상 지역이라고 할지라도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가 적용 가능하죠.
네.
그 부분을 아시고 이제 내가 만약에 토지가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다가구 주택 건설을 해가지고 임대 등록을 한다면은 종합부동산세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잘 알겠습니다. 어쨌든 그 장기 임대주택, 임대주택 사업자에 대해서 다양한 혜택이 있었습니다. 양도세, 취득세, 종부세 모든 세금에 대해서 혜택을 줬었는데요.
네.
하지만 이제 종합 그 주택 자체가 가격이 너무 올라가다 보니까 각종 임대사업자에 대한 혜택이 대부분 폐지가 돼버렸죠.
네. 네. 그렇죠.
하지만은 과거에 유예했던 그런 합산 배제 같은 경우는 기존에 등록됐던 주택에 대해서는 합산 배제를 유지해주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좀 기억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말씀하신 것처럼 건설임대주택이라든지 2018년도 9월 13일 이전 취득한 주택, 그리고 2014년 9월 14일 이후 취득한 비조정 지역에 대한 주택의 경우 일정 규모 이하라고 하게 되면 합산 배제로서 종부세 주택수에서 빠지다 보니까 이 조정지역 2주택이냐 3주택이냐에 따라서 또 종부세 세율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만 주택이라든지 그 이전에 주택임대 사업자가 되어 있었던 부분에 대해 갖고는 주택 수에 빠짐으로써 어떻게 보면은 중과 세율을 맞지 않는 그런 효과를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이 다가구 주택이 보통 저희가 흔히 보는 게 1층 같은 경우는 점포, 상가를 이제 내주고 2층부터 이제 주거 지역으로 해서 주거 공간으로 만들어서 임대를 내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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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꼭대기층에는 이제 실제 그 건물주인
네.
임대인이 이제 거주하게 되는데, 그러면은 내가 살고 있는 집을 가지고 임대를 내주는데 그게 적용이 되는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원래 과거에는 안 됐었는데 어느 시점에서 이제 그 법안이 이제 나오면서 거주 지역은 이제 제외를 하고 나머지 임대해서 2호실 이상만 임대를 하시면은 해당이 되고, 우리가 또 면적 요건과 가액 요건 등이 있는데, 이게 기준시가 6억 이렇게 따진다고 하면은 보통 다가구 주택 건물 한 채가 그래도 층수가 있고 면적이 있는데 기준시가를 충족 못하는 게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네. 음. 네. 네. 네.
근데 다행히도 이거는 각 호실별로 판단을 하는 겁니다.
네.
호실별로 면적과 가액을 따진다면은 다가구 주택이 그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는 사실상 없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다세대 주택과 다가구 주택 좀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다세대는 이제 호별로 등기가 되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다가구는 통등기가 되어 있다 보니까 그거를 호별로 볼 거냐, 그 건물 전체 등기 기준으로 볼 거냐, 아니면은 실제 살고 있는 그 룸, 호별로 볼 거냐에 따라서 큰 차이가 발생이 될 수도 있긴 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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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래서 간단히 다가구 주택 기준만 잠깐 짚고 넘어가면은 19호실이라고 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200평, 그러니까 면적으로 치면 660제곱미터, 그리고 3층까지만 가능합니다.
네. 네.
이 부분을 되게 중요하게 따지셔야 되는데, 옥상에다가 가건물 하나 올려가지고 옥탑방 하나 만드는 순간 그 집은 이제 4층 집이 되면서 그 순간 다가구에서 다세대로, 그래서 다주택자가 갑자기 <laughs> 주택이 막 10개, 20개 되는 상황이 되죠.
네. 음. 네. 네. <laughs> 네, 네. 네, 네.
그거는 꼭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왜냐면은 이제 그 양도를 할 때도 최근에 이제 그 강남 빌딩, 꼬마 빌딩들 값이 굉장히 오르지 않았습니까?
네.
저도 최근에 이제 그 상담을 하다 보니까 삼성동 이면에 다가구 주택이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팔려다 보니까 거기서 살고 계셨어요. 살고 계셨는데 그분이 실질적으로 이거를 양도했을 때의 세금이 있을 것이고요.
네. 네.
주택으로서. 근데 만약에 그분이 다른 주택이 또 있었다 그러면 이 주택이 되겠죠.
네.
그러면 그 주택이 <clears throat> 시가가 한 60억 정도 됐거든요.
예.
삼성동 이면이다 보니까 땅값이 엄청 올랐지 않습니까?
네, 어마어마하죠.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이 이제 주택이었기 때문에 주택으로 팔았을 때는 1세대 1주택이면은 장기보유 특별공제라든지 혜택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최근에 양도세 비과세 범위도 9억에서 12억으로 늘었기 때문에 그렇게 계산한 세금은 많지 않았어요. 하지만은 주택이 하나 더 있었다. 그러면 이거는 <laughs> 상상도 못할 일이 되는 거죠.
<laughs> 아우, 네.
그러니까 케이스별로 이거를 주택이 있었다고 하게 되면 주택을 멸실을 할지, 그리고 주택 상황에서 파는 게 나을지, 주택이 일부만 있었다면 주택을 멸실하고 상가로 바꾼 다음에 그 건물을 팔지를 판단을 할 때 굉장히 좀 세금적으로 큰 차이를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사안별로 구체적인 상담을 통해서 케이스, 당초에 계획했던 경우의 세금과 그리고 세금이 많이 나온다는 상황이라고 하게 되면 주택 또는 상가로 용도 변경한 다음에 팔았을 때의 세금을 고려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